제이의 직업이에요.
네. 저 잘 보고 있어요.
어? 아, 우리 구독자분이시구나. 아, 제가 또 잘해야 되겠구만.
네네.
아, 아, 잘해놨네, 역시. 응? 역시 노원구가 짱이야. 이런 얘기 해줘야 돼. <laughs> 그래요?
그래서 끝도 좀 예쁘고 예쁘게 좀 이렇게
그러니까 엄청 다 예쁘게 잘 만들어놨네. 마지막 아닌가?
후원으로
응.
스티커 받아가라.
어, 맥주가 사천 원이니까 어, 맥주 두 병 먹으면 되겠다, 맞죠? 응. 어, 맛있는 게 많네. 아, 다음번에 주인님 인터뷰도 한번 따야 되겠다. 무기를 지급받았습니다. 무기. 오늘 이거 차고 해야 돼요. 정의의 이름으로 널 용서하지 않겠다. 아, 선생님, 여기 자전거 타고 다니시면 안 되고 이렇게 좀 끌고 가주시겠어요? 아니요. 야, 가지마. 아, 유튜브 각인데. 여, 여기 아, 아, 아 뜨면 되나요? 여기 아, 아 뜨면 되네. 안녕. 수고하셨습니다.
어.